또 조금씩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몰랐는데. 아,
사기입니다.
그게 특성을 찍어야 회복이 되나요?
바퀴벌레, 바퀴벌레.
아니면 그냥 있는 건가요?
이거 퍽 있지 않습니까? 그 퍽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퍽 있어야만 되는구나. <clears throat>
그 물탱크 쪽에 할게요.
네.
밸브가 어디 있으려나.
손님 let's go!
Let's go!
Let's go.
아씨, 벌써 꼈어. 가자!
저는 오브젝트에 준비 부탁드립니다.
밸브, 아, 여기 있어요, 밸브. 밸브 여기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네.
네.
퓨즈는 어디에 있지? 아, 퓨즈 여기 2층 가운데 집에 있어요.
퓨즈 여기 중앙, 예, 중앙에 있어요.
예. 아, 이거 문 부숴야 되는데. 아.
아, 코니 있는 게 너무 불편하다.
잠깐만.
아, 이 맵에는 왜 이렇게 코니가 짜증나지?
고라니! 고라니라니!
코니언 코니언 뒤졌다.
크락! 잡아 죽이겠다.
버지니아 300점.
네. 아, 이제 올라오겠다.
문 좀 부숴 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올라오겠다.
오케이.
버지니아 300점. 문을 부셔! 포커스 좀 써주고.
저 트랩 괜찮은 것입니까, 제 거?
예?
제 거 트랩 뭔가 부서진 느낌이 드는데 아닌가?
어디요? 카베 쪽이요?
네네.
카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아직 애들,
트랩 괜찮은데.
아, 괜찮나요? 다행입니다. 역시 멀면 멀수록 좀 일자로 보여 갖고
네.
예.
부서진 줄 알았습니다.
아, 아직 괜찮아요.
이제 올라올 때가 됐는데. 400점이다. 얘네 올라오겠다, 이제 조금 있으면.
네. 아, 퓨즈가
아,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네.
Don't run.
오브젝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퓨즈하고 살짝 멀어서.
네.
아이고.
어, 뭐야? 직접 갱가하셨나?
아, 손이 4대 때렸어요.
네.
네.
네, 쫓아냈어요.
좋습니다. 그거 출혈로 쓰러질 가능성이 있는데.
네. 견제했으니까 뭐.
까비.
조금 아깝긴 하다. 한두 대만 더 때렸으면 소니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코니도 같이 있었거든요. 건드렸다.
뭐 소리가
저거 문 건드렸다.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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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예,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는 중, 저도 가는 중. 아, 이거 죽었다, 너는.
아씨.
넌 죽었다, 이제.
폰이 2층으로 가고 있어요.
예, 제가 쫓을게요.
네. 좋습니다.
아, 틈새로. 아, 여기 대기하고 있어요, 이제.
네.
여기, 아, 와주시면 좋긴 한데.
네, 지금 갈게요.
한 대 때렸고.
저는 카베를 못 보긴 합니다.
네. 아, 이거 구조물 넘어갔다. 잠시만요. 제가 돌아갈게요. 하지만, 아, 문을 열고 나갔다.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다 있다. 코니랑 줄리 지금 generator 왼쪽 문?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 다시 나갔다. 아,
저 여기 있습니다.
이리 와, 이 새끼야.
올라갔습니다 다시. 죽였나? 죽였나?
잡았어요. 컷.
Good. Nice nice.
코니, 잠깐만, 코니도 이쪽에 있었네.
아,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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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
네네, 깨졌습니다.
했어요?
아, 이거 문 뚫었나 본데. 문 뚫렸습니다.
그래요?
네네.
어디 있는지 말씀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갈게요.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우선 저 여기서 또 지방령 하겠습니다. 이거 퓨즈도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예. 발전기, 잠시만, 발전기, 아.
발전기는 이쪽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제가 확인했습니다.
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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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브 가는 중, 가는 중.
네, 밸브.
아, 이 새끼, 이거.
I was actually kind of fond of that girl. I didn't really want to hurt her.
아, 이거 칼질할 것 같은데.
But as they say, oh, you ain't getting away.
저는 우선은 지금 젠하고 있습니다.
여기. 코니, 아, 여기 코니 있어요, 여기.
네, 제가 잠글게요.
예. 코니 사다리 타고 내려가는 중.
죽였어요?
코니 떨어졌고. 예, 나이스.
일단 했고요.
퓨즈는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예.
네.
포커스로만 잠시 본 거라.
Don't you worry about that.
아까 여기 한 명 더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버지니아. 아, 이거 틈새로 가겠다. 버지니아 틈새.
소니.
네.
2층으로 갔어요, 소니.
예.
저 우선 퓨즈 쪽에다가 퓨즈 그 트랩을 깔고 계속 택적을 하겠습니다.
네.
버지니아 계속 밸브 노린다. 아, 밸브 노린다. 밸브, 밸브.
네.
네.
다시 돌린다.
아.
와주세요. 잠시만요. 아, 연기 썼다.
아, 네. 잠시 저 퓨즈에다가 트랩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갈게요.
어?
어디 갔어?
중앙 쪽으로 갔습니다.
중앙?
중앙 쪽 네네. 저 젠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 아, 할배 쪽이다.
할배 쪽.
버지니아 절로 뛴다. 제가 쫓아갈게요.
You're gonna meet him real soon. Don't worry.
틈으로 간다.
퓨즈하고 젠만 봐야겠다.
아, 2층으로 올라갔나?
문 다 깨있는 거 2층 올라갔어요.
우선 리프트 사용하시면은 object 좀 보겠습니다. 이 퓨즈를 이제 뽑아가 갖고 네, 뽑아갔습니다.
네, 예, 네. 그럼 지금 리스트를 사용할게요.
네.
네.
소니.
이제 리프트 사용하면은 이제 퓨즈 좀 봐주셔야 됩니다. Object 계속 봐야 됩니다. 이거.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퓨즈 아직 괜찮아요.
네, 퓨즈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뺐어요, 지금.
2층, 잠깐만, 이거, 여기 3명 있다, 3명.
네, 갈게요, 지금 제가.
네.
네.
네, 카페 쪽이구나. 네, 카페 쪽.
네.
다시 도망간다.
네.
Time to play.
발자국. 여기 아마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아, 그러네. 여기 숨어 있네.
소니 다시 밸브 쪽으로 갔어요.
네.
네.
중앙으로 갑니다. 버지니아.
중앙?
네.
You're all gurgle and no
소니 젠 쪽으로 가요.
네.
guts. I thought you were tougher than that.
네네. 있구나. 찾았습니다.
웨스커님 지원 가주세요. 지금
네, 죽였습니다.
중앙이요? 네.
아, 지금이 아니라.
예.
아, 우선 한 대 후렸고, 우선 손이 지하로 갔습니다.
Go ahead and hide.
네.
네.
It ain't gonna matter.
아, one down 안 됐네, 아쉽게도. 아.
코니 내려왔어요.
네.
You wanna know how your friend died?
다시 2층에 있어요, 코니.
우선 퓨즈, 퓨즈, 퓨즈. Trap, trap, trap.
I can show you.
네. 퓨즈, 이거, 함정만 깨졌지, 나머지는 괜찮아요.
I'm gonna see your inside. I knew I'd find him.
아, 여기, 버지니.
뭐야, 버지니아. 버지니아 옆에 중앙으로 갔습니다.
네. 아, 스태미나 없어가지고, 아.
자, 다시 gen.
네. 한 대 때렸는데, 아.
아씨.
아, 이거
밸브, 다시.
Where did
네, 리프트 지금 어떻게 cool 된 것 같아서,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밸브 쪽 좀 가주세요.
네, 그 리스콜
소니.
I'm gonna find you.
됐어요, 지금.
I will. I promise.
아이고, 못 맞았다.
잠깐, 잠시만요. 제가 쓸게요, 바로.
I'll find you. Don't you worry about that.
여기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우선 도어 슬. 아, 문 됐구나.
아, 칼찌, 칼찌, 칼찌.
칼찌, 가는 중, 가는 중. <clears throat> 소니 발견.
This is pointless, you know. Quit stalling.
네, gen 가겠습니다.
뺐어요.
너무 몰려왔습니다.
네.
퓨즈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거.
소니, 네.
바로 내려올 수 있는데.
버지니아 노리고 있었고, trap 다시 했습니다.
네.
소니 좀 치는구만.
핵일 수도 있습니다. 아까부터 속도 좀 예사롭지 않은데.
Where'd y'all run off to?
네.
네.
Listen, everybody's time
버지니아 계속 gen 봅니다.
네.
네.
comes Eventually.
제가 갈게요, 한번.
Oh, you ain't getting away.
아, 여기 있다.
I'm keeping you.
여기 있다.
스태미나 다 빨리는 그 연기네.
아,
잠시만요. 퓨즈, 아,
여기 2명 있습니다. 소니랑 코니 있습니다. 이쪽. 젠.
예.
퓨즈 아직 괜찮아요.
가는 중. 버지니아 우물로 떨어졌어요.
네.
아, 그쪽에 있구나. 제가 갈게요.
지금 코니 저거 따러 갑니다.
예.
여기 코니 여기 있습니다. 코니 이쪽.
어디, 어디, 어디.
Time to play. The bad man's in me. And you're gonna meet him
아, 우물로
우물.
real soon.
떨어졌구나. 아, 저쪽으로 간다, 다시.
You're all gurgle and no guts.
퓨즈 한번 다시 보고.
아,
Got something I want to show you.
퓨즈 괜찮고.
네.
네.
그, 전 쪽에
You want to know how your friend died?
어, 여기 있다.
연 거예요.
여기, 아니, 소니 여기 있어요.
I can show you.
어디 있어요?
코니 아.
이쪽에 있어요. 그거 좀 막아주실래요? 잠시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나갔다. 아, 홀링님, 아, 어디 계시지?
아, 이쪽으로 나왔구나. 아, 예.
아, 제가 쫓아야 되겠다. 아, 일로 갔구나.
뭐지, 얘? 왜 이렇게 빠른?
I'm gonna find you.
쟤 좀 뭔가 이상한데?
I will. Promise.
얘 핵쟁인가? 아니, 왜 이러지?
가능성 높습니다. 미친 새끼.
거진, 아,
뭔가 진짜 이상하다. 아, 뭔가 진짜 이상한데, 이거?
아, 바로 이거 왜 이렇게 안 사라지? 뭐지?
코니, 아니, 소니 다시 여기 일로 들어가는 중.
네, 문 하려는 것 같습니다.
예.
저 우선 그래도 다른 거 보겠습니다.
네.
네. 두 명이요. 그쪽이 그냥 2명 다 주세요.
소니 우물.
코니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 안 죽는다고?
뭔가 이상해. 아니, 이거 진짜 이상해. 이거 비정상이에요, 이거.
다운도 안 되는 핵쟁이 새끼네. 핵쟁이.
뭔가 이상함. 네, 핵쟁이임, 이거.
원다운 치면 되긴 했는데.
네. 이거 핵쟁이야, 이거. 이게 이렇게 안 죽을 리가 없어.
Listen now, everybody's time comes eventually.
버지니아, 아, 택 좀 걸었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디십니까? 아, 저쪽이구나.
Oh, you ain't getting away.
가는 중.
I'm keeping you.
어.
Fucking monster!
칼찌 당했다.
Baby!
2층으로 가세요, 2층으로.
네. 아, 2층으로 올라간다.
우선은 카베 문들은 괜찮은 것입니까?
한 번만 좀. 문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씨, 카페 따였어. 아, 네.
카베 따였어요? 아, 이런.
Now, where did you go?
아, 제가 카베를 갈 수가 없어갖고.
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진짜. 짜증나게.
아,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Not quite yet.
제가 저 카베 가볼게요, 그럼 같이. 거기 좀 봐주세요. 제가 방법이 없다.
Don't bleed out on me yet. I need you awake.
발자국 한번 추적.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소니가 좀 너무 이상한데?
소니 아까 저한테 두 대 맞고 줄리한테 계속
I'm on your tail now.
네.
맞았는데도 안 죽었으니. 정말로 템.
소니는, 아니, 코니는 떨어졌어요, 우물로.
네.
Where'd y'all
아, 이제.
소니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열려서 제가 가야 될 것 같아요.
come on back now.
당연히.
Got something I want to
소니 여기 있어요.
소니도 여기 있는 것 같아.
show you.
네.
아, 차라리 카베를 제가 갈까?
You want to know how your friend died?
제가
I can show you.
아. 아니다, 우선은 네, 밸브 부탁드립니다.
Time to play.
네.
지금 나노 포커스로 계속 퓨즈 쪽 보고 있습니다.
Go ahead and hide.
아, 이거 좀.
It ain't gonna matter.
잠시만요. 이거 배터리 설치하고 바로
아, 저는 다시, 예, 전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중앙 갈게요, 제가.
아, 이거 밸브도 그렇고, 퓨즈도 그렇고,
They always try to hide. It's always the same game.
소니 저기 있다, 소니 저기 있다, 소니 올라오고 있어요, 카베 쪽으로.
네.
소리 났는데, 방금? 아, 저기 있다.
지금 저 건드렸습니다. 건드렸습니다.
건드렸어요?
퓨즈, 퓨즈, 퓨즈.
아니, 소니 근데 너무 이상해.
제가 그럼 이쪽 퓨즈 쪽으로 갈게요, 제가.
I'm gonna see your insides before this night's through.
네. 소니 여기 있어요.
네.
네, 여기
일단 카페 좀 봐주세요.
네. 아니, 얘가 이렇게 안 죽을 리가 없는데.
이거 봐주셔야 됩니다. 퓨즈. 쟤는 못 봅니다.
Yeah. <laughs>
저 젠 가겠습니다.
뭐, 지키고만 있으면 되지.
아씨.
Nobody escapes me.
연기가 너무 길어.
여기 너무 긴
아, 쟤는 함정 깔았네, 씨.
퓨즈 다 드렸거든요.
네.
아니, 소니 진짜 너무 이상하다, 이거.
우선 카베 문은 따였습니다. 아, 카베래.
네. 네.
젠 문 따였고.
아니, 이속이 이렇게 빠른가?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아, 그 트랩 까여있습니다 또. 아.
네. 또 까였다고요?
네. 다시 설치했고 이제 젠 다시 가겠습니다.
네. 웨스커님 두 명이면 말씀하세요.
네, 아직 소니 한 명이에요.
쟤는 어때요?
진짜 불리하다.
쟤는 지금 괜찮아요?
네, 쟤는 우선 트랩 이상 없습니다.
네.
아니, 이거 뭔가 이상한데? 말이 되나, 이게?
시간은 저희 편이긴 해서. 카베 지금 어그로 끌리면서 카베 따일 수 있습니다.
웨스커님 지형 갈까요?
여기 콘이 여기 있습니다.
네.
콘이 있죠?
Now, where did you go?
폰이 어디 있어요?
아, 그냥 퓨즈만 봐주시면 됩니다.
네.
두 대.
I'm gonna find you.
트랩 까인 것입니까? 제 거?
네, 트랩 까였어요.
네, 우선 콘이 내려갔고 저 다시 트랩 깔러 가겠습니다.
조심해요. 네.
야, 소니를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안 죽는다고?
네, 제가 젠 쪽으로 갈게요.
아니, 다시 갈 것 같습니다. 설치 끝났고.
네. 그럼 다시 네.
우선은 뼈 또 들었습니다. 뼈 누가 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선은 그거 너무 추격하다가 캅에 따일 수 있습니다.
네, 알아요. 알고 있습니다.
폰이 basement 갔어요. 폰이.
소니 밸브 가져간다, 지금.
Listen now, everybody's time comes eventually.
아, 밸브. 아.
아니, 얘 이상해.
네, 일단 웨스커 있으니까.
아니, 예. 아니, 진짜, 너무 이상한데?
그 핵쟁이 맞습니다.
핵쟁이 맞아요, 얘지. 이게 확실히, 아니, 이게 이렇게 될 리가 없다고, 이게. 나간다. 소니 다시 나가요.
네.
네.
달리기도 이렇게 빠르다고? 말이 되나? 아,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그 카베 부탁드립니다.
밸브,
저거 다 어그로일 수도 있습니다.
네. 카베 제가 갈게요, 그러면.
카베 쪽에 지금 누구 있다, 지금 또. 제가 가고 있어요, 지금.
아, 예, 그러면 밸브 지금 순이가 이제 어차피 밸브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제 봐주시면 됩니다. 핸드가.
I gotta fix this. Now.
아, 그럴 줄 알았다.
아, 밸브.
아, 코니가 여기 있구나. 코니 쫓는 중. 코니 우물로 떨어졌어요.
일단 열었어요. 예, 일단 열었어요. 제가 퓨즈 가야 돼요, 지금. 아,
네네네.
I'll find you. Don't you worry about that.
버지니아 카베. 여기 한 번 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우선 저 퓨즈가 좀 위험해서 지금 립스톨 위험하긴 합니다.
네, 제가 갈게요. 아, 두 명이에요, 웨스커님.
예. 아, 코니는 오물로 떨어졌는데 버지니아가 여기 있어요.
버지니아 어디 있어요?
모르겠어요. 지금 연기 뿌리고 지금 이거 틈으로 들어갔는데.
아, 해킹. 아, 저 stun 걸렸습니다. 이거 소니 여기 왔습니다.
You're all gurgle and no guts.
예.
I thought you were tougher than that.
아, 좋다.
제가 갈게요, 그냥.
네, 다시
아, 홀링님이 가시는구나. 오케이.
네.
이거 어쩔 수 없다. 저는 일단 뭐,
제가 퓨즈를 못 보고 있습니다. 퓨즈 이상 없고 소니 여기 있는데 그냥
Time to
퓨즈, 네, 제가 다시 갈게요.
지키기만 하겠습니다.
예, 퓨즈 제가 왔어요, 지금.
예.
퓨즈.
어그로 안 끌리겠습니다, 그냥.
네.
네. 너무 위험한 말씀하세요.
네, 립스톨 다 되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냥 퓨즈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퓨즈, 네, 왔어요, 일단. 거의 다 됐어요. 네.
go ahead and hide.
아, 저 또 뼈 쓸라 하네.
It ain't gonna matter. You're just delaying the inevitable. You hear me?
제 쪽으로 살짝씩 와주십니까? 우선 여기 두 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카베에는 아무도 없어요, 지금. 버지니아도 지금 사라진 것 같고. 아마 그쪽으로 갔을 확률도 있어요.
다시 돌아가시면 됩니다.
어디에 있어요?
여기 소니 여기 있습니다.
코니 이쪽으로 왔다가 다시 나갔다.
네, 다시 퓨즈 봐주시러 가면 됩니다.
네.
퓨즈 건드렸습니다.
건드렸다, 퓨즈. 가는 중. 저도 가는 중. 이거 왜냐면은,
소니 여기 다시 왔습니다.
연기 뿌렸다.
How the hell did those kids find? Come on back now.
또 전기 또 건드렸나 저거?
Got something I want to show you.
예.
Grapple!
아씨, 카베 쪽 다시 가봐야 되겠다. 이거 뭔가 불안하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씨, 버튼 잘못 눌렀어.
Grapple.
아, 이거. 아씨, 몸빵 당했어. 버지니아 이쪽에 있어요?
네.
네, 소니 계속 여기 있습니다.
다시 설정.
예. 버지니아 카베 쪽으로 뛴다. 아, 뚫렸다.
지금 카베. 아, 카베 달리십니까?
네, 제가 갈게요.
예, 가는 중.
아.
지금 어그로 끌리면 안 되고 object 봤어야 되는데.
문은 안 따였어요.
네.
네.
아, 문 뚫렸다.
다시 갈게요, 제가.
아, 코니가 궁 썼어요.
아.
아,
It's gonna be riled up now.
칼찍, 칼찍.
아.
괜히 쫓아왔네.
You want to know how your friend died? I can
소니도 이쪽에 있어요. 나가겠지 뭐.
아, 이거 하고 싶지가 않다. 아, 이거 소니 때문에 짜증나네. 아, 소니 다시 나갔어요.
Gonna find you.
네.
네.
I will. Promise.
아, 이 핵쟁이 새끼, 씨. 짜증나네.
손 여기 있습니다.
아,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진짜.
<clears throat>
I got plenty of space in the cold room for you.
핵쟁이 새끼 저거.
아, 짜증나. 그냥 나갈까요? 아, 씨. 아니, 이게 말이, 응? 아니, 말이 안 돼, 이게.
This is pointless, you know.
<sighs> 이제 이 게임 자체가 병신이 됐는데, 아, 저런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Quit stalling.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이쪽으로 나왔는데 왜 이렇게 빨라, 지금. 아.
힘들어간다.
다른 애였으면 이거 수십 번은 죽었겠는데.
죽었습니다.
수십 번은 죽었겠다, 이거. 그냥 나가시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괜히 시간도 시간이고.
아,
나가시죠, 그냥. 아, 안 되겠다. 핵쟁이를 더 이상 봐줄 수가 없다. 시간 낭비지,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쓰러졌다. 얘 뭐냐? 아, 죽긴 죽었네요.
저거 cheater 아닌 척하고 있습니다.
Your head straight.
Fuck you, cheater.
말이 되나, 이게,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씨.
너무 이거, 기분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아, 더러운 새끼들.
아니, 진짜, 다른 애들이었으면 이거 수십 번은 죽었겠다, 이거. 아유, 진짜.
진작에 게임 끝났는데.
예, 아니.
아, 웃겼습니다.
아,
아.
너무, 진짜 너무 역겹다, 진짜.